첫 번째 뉴스입니다. 앞으로는 자동차 등록을 행정관서 방문 없이 우편이나 인터넷으로 할 수 있게 되고 자동차 등록증을 차 안에 비치할 의무도 없어집니다. 국토해양부는 이 같은 내용을 골자로 하는 현행 자동차 관리법을 자동차 정책기본법과 자동차 안전법으로 나누는 분법 제정안을 입법 예고했습니다. 분법 제정안에 따르면 앞으로 자동차 등록이 우편이나 인터넷으로 가능해지고 자동차 등록증을 차 안에 비치할 의무가 폐지됩니다. 또 자동차 운행을 자발적으로 감축하기 위해 승용차의 주행거리에 따라 보험료와 제세 공과금이 연동되는 방안도 추진됩니다. 아울러 친환경 자동차 전용 번호판이 마련돼 주차료와 통행료 등을 쉽게 감면받을 수 있게 되며 중고차 매매업자가 구매자에게 자동차의 성능과 상태뿐 아니라 사고 이력과 보증사항을 함께 고지하도록 해 중고차 거래 때 소비자 보호를 강화하기로 했습니다. 이번 개정안의 자세한 내용은 국토해양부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